보조지표가 차트에 달아 서르 사맛디 아니할쎄 이런 전차로 코인백셩이 매매를 하고자 하여도 마침내 자신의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으니라. 내 이를 위하여 새로이 지표를 맹가노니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 날마다 쓰기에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안녕하세요, 불도저입니다. 제가 이번에 졸업지표를 제작을 했잖아요. 이 졸업지표를 제작을 하게 된 이유가 차트하고 지표하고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조지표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보조지표를 안 쓰게 돼요. 근데 세상에 안 맞는 보조지표는 없어요. 이 보조지표를 어떻게 써야 되냐면 보조지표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을 하고 왜 이런 설정값을 써야 되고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 이해를 하고 써야 되는데, 이 보조지표의 제작자가 아닌 이상 그렇게 해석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다고 보조지표마다 제작자들이 상세하게 설명을 적어 놓는 것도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볼린저밴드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그게 존 볼린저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제작자는 그게 만능 지표고 수익도 많이 났다고 하는데 왜 내가 쓰면 왜 잘 맞지 않는 걸까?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이 졸업지표는 그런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하지 않아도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게 제작을 했거든요. 이 보조지표 쓰는 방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 1, 2편으로 나눠서 영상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 제가 이 졸업지표를 제작을 하면서 차트하고 안 맞는 부분, 그 다음에 쓰기 어려운 부분, 그런 부분을 대부분 다 해결을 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채널에 대한 상승 돌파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밑에 하단에 추세 지표도 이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바뀌고 난 다음에 이제 추세 반전이 됐으니까 상승 추세로 가겠죠. 예, 거기에다가 이렇게 시그널을 넣어놨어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진행이 되고 이제 상승 채널이 그려지겠죠. 이런 상승 채널이 그려지고 채널에 대한 이제 하락 돌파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추세가 하락 추세로 바뀌어야겠죠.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바뀌고, 채널을 돌파하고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을 때 그때 이렇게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보조지표를 이렇게 사용하도록 제작을 해놨고, 이런 시그널이 있는데 시그널을 이렇게 보지 않더라도 이렇게 지지저항선을 넣어놨어요. 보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니까 상승 추세에서 여기 이제 지지선이죠. 지지선에 도달했을 때 여기서 포지션을 잡으면 이렇게 상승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하락이니까 저항선이죠. 이 저항선에 오게 되면 저항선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제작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지표 안에 이 시그널 지표하고 지지저항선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예, 복합적인 이 보조 지표고, 여기서 그러면은 지지저항선만 보게 되면 이 상승 추세가 왔을 때 이런 지지 구간이죠. 이런 지지 구간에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숏 포지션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저항선 있죠, 여기. 이 저항선에 도달을 했을 때 포지션을 잡으면 떨어지게. 그렇게 해석을 어렵게 하지 않아도 이 지표를 쓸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이 쓰는 방법은 제가 영상으로 1편, 2편에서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보조지표는 죄가 없다. 세상에 나쁜 보조지표는 없다. 단지 사람들이 해석을 잘 못해서 쓰기 어려운 것 뿐이니까 이 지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교육 영상 있으니까 그거를 보셔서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졸업지표를 가지고 매매 방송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보면은 이렇게 이제 포지션 잡아놓고 이제 24시간으로 방송을 이제 해놓을 거고, 타이틀은 이제 졸업지표로 인생 졸업하기, 그렇게 정했고, 시드는 이제 100불, 100달러로 시작을 했고, 이거로 이제 계속 시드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 오셔서 지표 신청을 하시면 교육도 해드리고, 이 지표 사용 카톡방도 있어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오셔서 이런 차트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하면서 이제 공부도 하고 매매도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